나이스 크다. 와이프랑 연애할 때 얼음낚시 한번 해보고 몇년 만에 얼음낚시 한번 해보러 왔어요. 너무 추운 게좀 흠인데 그래도 너무 더 재밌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파이팅파이팅파이팅 <laughs> 해봅시다. 생각보다 너무 정신없이 잡혀가지고 그러니까 찍지 못했어요 초반엔 오케이 네. 어, 맛있겠다. 응? 걔는 맛있어 할거 같아. 구! 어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laughs> 귀여워. 있어. 있어? 오케이. <laughs> 너무 조그만 거 같기도 한데 아이고 오케이 와 나이트 크다! 그래도 괜찮은 놈이다 진짜 크다! 응 몸을 살짝 녹여보자 아, 한 시간 넘었네 너무 설렌다 그니까 응? 빙어 방류도 한다고 하니까 빨리 먹고 가자 빠르게 먹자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어볼께요 컵라면 먹고 온사이박 방류를 에네 방류 빨리 가서 잡겠다 오케이. 오 크다. 아까 그 아이인가? 응. 네 오늘의 최종 조각. 마리스는 꽤 많은데 사이즈가 너무 조그만 거가 많아서. 맞아. 어떻게 먹을지 좀 고민이 많이 되는. 네. 원래는 초밥을 하고 싶었는데 저거 초밥하다가는. 아무튼 <laughs> 잘 생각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너무 추웠는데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완전 재밌었어요. 네 고생했어. 아니야. 아, 가자. she said all i want is you 가게 주면 됩니다. 고생했어요 진짜 고생했다 <laughs> 조합을 사실 더 많이 만들고 싶었는데 네. 어가 너무 <laughs> 작은 게 많이 잡혔어. <laughs> 아니 작은 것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작은 것밖에 없어서. 어. 응. 뭐 일단 맘만 보는걸로 네. 끝냅시다 네. 어, 근데 비주얼 진짜 떨어 너무 신기해 너무 예뻐 우와, 진짜 깜짝 놀랐어 오빠가 갖다줬을때 <laughs> 와 이거 몇마리 들어간거야? <laughs> 이거 초아 하나에 다섯마리 네. 어. 마음에 나? 음. 뼈들도 다 있을거 같은데 뼈 하나도 안 씹히고 음. 하나도 안 비리고 완전 맛있는데? 처음 먹었을 때 오이향처럼 음. 무슨 향이 좀 나네 음. 음. 오 완전 괜찮은 생각보다? 엄청 음. 개운하다 음. 음. 우와 맛있어 되게 얇은 생선인데 감칠맛 나난 음. 사실 조금 비릴줄 알았거든 음. 확실히 그 비린맛은 없다 음. 맛있다 <laughs> 너무 아쉬울 뿐 도리뱅뱅 음. 도리뱅뱅 음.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더 먹으면 안 돼? 아, 더 먹어야 <laughs> <laughs> 먹겠습니다. 음, 엄청 고소하다. 음. 와 음. 음. 얘는 짜서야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음. 아, 이거 엄청 맛있다. 응. 음. 맥주 안주, 음. 밥 반찬 안주. 술 안주. 응. 음. 근데 이것만 먹기에는 간이 좀짜기도 하고, 음. 아쉬울 수도 있으니까 네. 같이 준비한 게 있지. 음. 아, 보여. 다들 아시는 빙어튀김. 튀김옷도 얇아서 맛도 맛있어 보인다. 음, 비어줄게 땡. 네. 이렇게 으깨가지고 밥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먹는 거야. 텐바라라고 네. 네. 이제 튀김이랑 밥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먹는 건데 네. 이것만 먹으면 좀 느끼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저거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진짜 음. 음, 맛있어. 이다 이걸 반찬처럼 멸치 볶음 먹는 느낌이네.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아, 짠. 아. 아, 음, 맛있어. 근데 사실 너무 추워서 음. 우리 아침까지도 고민을 했잖아. 왔다 우리 잘 먹었대. 생각보다 좋았어. 바람이 좀 막아준 위치에 있어서 그런지 맞아 할만했고 은근히 응. 입질도꽤잘 들어왔는데 큰게안 잡혀가지고 좀 아쉬웠지만 진짜 맛있겠죠? 응. 음? 맛있어 아 이거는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음 맛있어 바로 한식이야 밥만 <laughs> 먹으면 한식인데 저는 아저으는 바로 한식 음부드러다 안 그래도 와세요 이제 해놓은 거는 저희 천천히 마저 먹고 재밌게 놀다 자겠습니다 병원 학시 한번 갈수 있으면 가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생각보다 좋은 경험이었어가지고 비만학시 추천드려요 아무튼 오늘도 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laughs>